이거 미친 짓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대통령의 기쁜 계몽령의 뜻을 알고 지금은 우리 대통령 살리는 일에 모든 것을 걸고 이 뜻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도 이제는 모두 하나 의어 우리의 대통령 탄핵을 기각시키고 직무복귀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합 m 친다 그리고 대통령 직무복귀하시면 당장 협의 를못 t 계획을 다이루 a k